근데 나중에 보니까 그냥 그게 전통인 것 같아. 그죠? 그런 게 옛날 기준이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 짜게 안 먹었어요. 어, 짜게 입에만 짜고, 어, 그 실제로는 안 그런 거야. 그래서 여러분이 이런 그 소금에 대한 부분도 그러니까 제가 이제 그 추가적으로 조금 더 얘기를 드리자면 여러분의 그 싱거운 음식들이 몹시 걱정이 돼요. 왜냐하면요, 많이 먹으면서 싱겁게 먹으면 무슨 일이 생기는지 아세요? 이건 사태가 보통 문제가 아니야. 싱겁다는 것은 자극이 적다는 거예요. 자극이 적으면 소화효소가 덜 나오겠죠. 소화가 덜 돼. 근데 양은 많이 먹었어. 이 문제 있잖아요. 결국은 소금은 많이 흡수해. 음식도 많이 먹었어. 나쁘죠? 근데 소화는 잘 안 돼. 소화라도 돼야 뭐 분리가 되고 찌꺼기 나오고 할 거 아니에요. 여러분 왜 살찌는지 아시겠어요? <laughs> 아, 살찐 사람들 말이야. 맨날 자기는 뭐 물만 먹어도 살찐다 이러는데 제가 보니까 이 소화 과정에서 될 수 없는 조건을 제가 아까 얘기했죠. 환경. 우리 몸도 환경에 체내 환경이라고 불러요, 저는. 근데 그런 걸 엉망으로 만들어 놓고는 뭐가 되느니 안 되느니 그런 소리를 하는 거야. 그리고 뭐 소금이 정리 맞니? 여러분 여태까지 비타민도 그렇죠. 응? 뭐 먹어주면 좋다. 먹어주면 되는 게 왜 이렇게 많아? 왜 먹어줘? 먹어주기를 먹고 싶으면 먹지 그냥. 어? 먹고 싶어요 그래야지. 왜 먹어줘야 돼? 그럼 뭐 우리 뭐 해야 된다 이러면 좀 피곤하지 않아요? 벌써 부담되잖아. 어, 즐거운 거라 해야 되는데 왜 부담을 만들지? 그래서 이제 또, 어, 그 다른 면에서 가장 흔한 영양제, 비타민, 어? 이런 것도 여러분이 잘 생각해 보셔야 돼요. 정말 부담 없이 잘 드시거든요. 이유가 뭔지 아세요? 제가 아까 광고와 정보에 대해서 얘기했죠. 여러분이 가지신 정보, 특히 수용성 비타민, 요즘이 너무 전문적이어서 참 피곤해. 수용성 비타민은 몸 안에 축적되지 않는다 이런 얘기 들으셨죠?
네.
생판 처음인데요. 이래야 되는데 다 알잖아 봐. 무슨 전문가들도 아니고 어떻게 비타민 아는 데다가 수용성, 지용성까지 다 알아. 정말 머릿속에 지식을 좀 버리세요. 그래, 하여튼 여러분이 아는 건 나도 알아요. 그래서 <laughs> 수용성 비타민은 누적이 안 되니까 암만 많이 먹어도 괜찮다. 이런 황당무계한 소리가 이제 상식화되면서 매일 막 먹어줘. 어? 그렇죠? 예, 그래서 아주 대놓고 비타민은 집집마다 거의 먹잖아요. 이게 무슨 문제가 있느냐. 자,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런 식으로 이제 여러분은 자꾸 자꾸 비판적 사고를 해보실 필요가 있어요.
자, 여러분이 어, 다 어, 이걸 우리가 에너지를 어, 수입과 지출이라고 생각을 해보죠. 자, 여러분이 한 달 사시는데 백만 원이 필요해. 딱 백만 원만 있으면 나는 족하게 살아. 어? 예를 들어서. 그래서 이제 우리 집의 수입이 열심히 일해서 백만 원이야. 아니면 저축하는 것까지 해가지고 수입이 백이십만 원이야. 그죠? 그럼 이제 만족스럽게 살죠. 근데 이게 웬 떡이야? 하루인가 싶었더니 매달 누군가 이상한 너무나 훌륭한 홍길동 같은 의적이 있어서 우리 집에 백오십만 원을 맨날 갖다 주는 거야. 처음에 한 달은 허, 산타가 왔나 보다. <laughs> 너무너무 신났지. 한여름에 산타가 웬일이야 막 그랬는데 어 이게 아니야. 다음 달에 또 와 있어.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돈 벌라고 애쓰실 필요 있어요? 어, 쓸라고 애써야지 이제. <laughs> 그죠? 저금하실 필요 있어요? 필요 없어요. 어, 어느 때는 또 기분 나는지 이백만 원도 갖다 줘. <gasps> 와, 난 백만 원만 있으면 차고 넘치게 사는데 저금, 이제 저금도 안 해. 자, 이것과 무슨 이 유사성이 있는지 아시겠죠? 벌써 눈치채셨죠? 네. 비타민 그런 거 원래 자, 비타민의 의미를 아시는 분은 오히려 적은 것 같아요. 비타민이라는 이름은요, 내 안에서 합성하지 못하는 모든 영양소를 비타민이라고 해요. 그래서 제가 아까 소금 얘기할 때도 비타민 그랬잖아요. 나트륨 합성 안 돼요. <laughs> 나트륨 화합물. 어? 소금도 미네랄, 미네랄, 비타민 이거 같은 말이에요. 딴 거 아니에요. 아셨죠? 예, 그래서 내가 밖에서 먹어야만 들어오는 거, 내 안에서 자발적으로 이놈 저놈 합쳐가지고 만들어낼 수 없는 것, 이거 다 비타민이에요. 그래서 그 비타민들이 이제 그래서 절대 영양소거든요. 필수라는 말을 쓰는 이유가 안 먹으면 안 생기니까. 예, 뭐 콜럼버스 항해할 때 뭐 괴혈병 걸리고 그 얘기는 다 어릴 때 다 아시죠, 그죠? 그런 게 왜냐, 먹어줘야 되는데 못 먹으니까 병이 오잖아. 대, 대체가 안 되니까, 그죠? 그런 모든 종류의 영양소를 비타민이라고 해요. 그래서 비타민은 여러분이 아시는 에이비씨디만 있는 게 비타민이라는 이름을 앞에 딱 붙인 그것만 비타민이 아니고 많은 무기질들이 다 비타민이에요. 예, 그래서 그건 뭐 잠깐 이제 <laughs> 개념 설명이었고, 자, 이 비타민이라는 것들이 원래 그래 이렇게 어려운 거야. 이제 그 내 몸 안에서는 자발 자체적으로는 생산이 안 되는, 그죠? 자, 그러면 먹어야 되죠. 먹어서 얘들이 쉽게 흡수가 되느냐? 쉽게 되는 것도 있지만 안 되는 것도 있죠. 그러면 우리 몸이 비타민에 아주 이렇게 어? 민감하게 굴어야 되죠. 비타민 들어오면 되게 친한 척 하면서 막 싹싹 이렇게 해야 되죠. 그런데 맨날 노력할 필요도 없이 그 흡수, 그러니까 원래는 먹은 음식물에서 소화 과정을 꼼꼼하게 거쳐가지고 정성껏 걸러서 비타민이 나와. 그죠? 이만큼 노력했더니 요만큼 나오는 게 비타민이에요. 그렇죠? 그런데 와, 이게 있잖아. 이만큼 노력도 안 했는데 날마다 이만큼씩 들어와. 왜 노력해? 바보야? 그죠? 그러면 우리 몸은 이제 그때부터 슬슬 게을러지는 거예요. 그냥 들어오는데 뭐. 그리고 아끼지도 않아. 쌓지도 않아. 안 쌓이는 게 문제가 돼요. 오히려. 어느 날 이 산타가 이제 드디어 발길을 끊었어. 죽는 거지. 저금해 놓은 것도 없고 쓰는 질만 더럽고 큰일 나는 거지. 이제 그날로 집안 망하는 거지. 아시겠어요? 어. 그러다가 매일 들어오는 거 믿고 카드 짝짝 끌어놨다 생각해 보세요. <laughs> 뭐가 되겠냐. 엉망이지. 그러니까 자, 이거하고 우리 몸의 흡수력도 똑같은 이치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잠깐 왜 어느 때 뭐 말하자면 우리 아까 제가 수입과 지출로 얘기했으니까 나 백만 원만 있으면 충분히 족하게 사는데 어 갑자기 우리 애가 수술할 일이 생겼어. 돈이 많이 들죠. 어 갑자기 뭐가 막 행사가 많아졌어. 이달에만. 그러면 또 부조금도 나가고 하다 보니까 어 예상외로 없다. 이런 경우도 있죠. 근데 이건 일상은 아니야. 그지? 그러면 이때 잠깐은 좀 어, 뭔가 추가적인 어, 그 돈이나 이런 게 있으면 좋겠죠. 그 그럴 때 도와줄 수 있어요. 그러나 한시적이어야 돼요. 그쵸? 그런데 맨날 주면 이렇게 엉망이 되는 거예요. 집안이. 어, 그래서 제가 주장하는 건 스마트한 소화기가 돼야 되는데 똑똑한 소화기. 아까 제가 얼핏 어, 그래서 살이 찌는 거예요. 그죠? 뭐 봐봐. 소화기가 어떤 일을 하느냐. 제가 제 소화기가 아주 똑똑하다고 얘기했잖아요. 그죠? 어, 그런 것처럼 소화기란 사실은 이 입맛이라는 걸 통해서 내 몸에 영양소가 부족하면 먹어주세요 하고 막 먹고 싶다는 감각을 자극할 수 있어야 돼요. 이런 게 실제로 우리 몸에서 일어나고 있죠. 그래서 왜 여러분 대부분 경험해 보셨을 것 같은데 임신했을 때 안 먹던 게 막 땡기고 이러면 우리 그거 꼭 먹어줘야 된다. 그게 먹어주는 거야. 그게. <laughs> 그거 먹어줘야 되잖아요. 어, 그런 거. 그런 게 똑똑한 거예요. 사실은 몸이. 그래서 그런 변화를 일으킬 때 아, 내 몸이 이럴 때는 이유가 있는 거야. 자, 몸을 믿으면 어때요? 그거 먹으려고 노력해야 되죠. 어, 이런 것이 맛이라는 우리가 생각하는 그저 어, 입맛이라고 가볍게 생각하는 것이 사실은 모든 체내 에너지와 영양소 데이터의 결론인 거예요. 그러면 되게 좋잖아. 먹고 싶으면 기분 좋게 맛있게 먹고 먹기 싫으면 그만 먹고 그것만 하면 영양학 공부할 필요가 없는 결국 뭐냐? 여러분 몸이 똑똑해지면 여기 이렇게 와서 공부하실 필요가 없는 거예요. 아유, 그러면 몰라도 잘 살더라. 이게 결론이지 뭐. 그냥 먹고 싶은 건 뭐니? 난 다 건강하더라. 좋잖아? 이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사실은. 요즘 세상 너무 쓸데없는 공부를 많이 해. 많이 시켜. 그게 왜냐? 광고이기 때문이에요. 아셨죠? 그래서 비타민 이런 거 당연히 먹어줘야 된다. 안 먹으면 피부가 거칠다. 그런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지도 말라고 그래요. 예, 그러니까 그런 그 광고를 어, 여러분이 너무 믿지 마시고 장기적으로 먹었을 때 내가 손해볼 게 없는지 항상 효과는요, 단기와 장기를 생각하셔야 돼요. 제가 조금 전에 잠깐 필요할 때 좀 도와주는 거 좋다 했잖아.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어, 노는데도 힘이 들어, 그죠? 그래서 그냥 맨날 이래 놀다가 기회가 돼가지고 와 정말 막 해변에서 한 일주일을 무슨 캠프라고 해갖고 막 평소보다 몸도 많이 쓰고 많이 웃고 막 그렇게 생활하실 일이 생겼다. 열량소도 더 필요하고요. 조절소도 더 필요해요. 그럴 때 먹어주세요. <laughs> 먹어줘야 돼, 그럴 때는. 그러면 훨씬 몸이 어, 잘 놀고 편해요. 그런데 또 공부도 마찬가지죠. 어, 내가 평소에 놀았지만 이거 어느 무슨 자격증을 딸래니까 요때까지 좀 빡시게 공부를 해야 되겠다. 평소에 안 굴리던 머리를 너무 굴려야 되니까 부담된다. 디에이치에이 드세요. <laughs> 어? 그럴 때 먹어주면 돼. 그러나 안 먹던 그걸 먹는다고 천재가 되겠어요, 설마? 제가 보면요, 요즘 건강보조식품 선전도 그렇고요. 그걸 선택하는 소비자들의 심리도 그렇고요. 제가 보면 좀 황당해요. 막 먹으면 다들 우주인이나 외계인이나 슈퍼맨이 될 것 같아. 절대 안 그래요. 항상 모든 그런 것들은요, 약을 포함해서 그 가장 그 타고난, 어? 어, 균형 잡힌 원래 자기로 돌아가는데 도움이 되는 것이지, 그런 걸 한다고 해서 더 무슨, 어, 이 슈퍼맨이 되는 그런 일은 없어요. 그러니까 착각들 안 하셔야 돼요. 그게 제가 그 사실은 이제 이유식 책을 쓰다가 어, 너무 그 쇼크를 많이 받았거든요. 제가 지금도 쓰다가 왜 못 쓰고 있느냐, 쓰다 보니까 너무 이 개념이 다른 게 많아가지고 그걸 먼저 써야 돼. 그래가지고 제가 책 쓰다가 지금 중단을 했는데요. 그러면서 이제 실태를 알게 됐는데, 첫 번째 <clears throat> 제가 쇼킹했던 거, 도서관에 갔어요. 왜냐하면 관련 서적들을 쭉 보면서 이제 어떤 내용들이 있나, 그럼 어떤 게 없나를 알아야 제가 또 책을 쓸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뭐 쓸만한 이유는 제가 있어서 시작을 했지만 그래도 혹시나 하고 이제 쭉 봤는데요. 와, 거기도 막 욕이 나오더라고. 왠지 아세요? 영양학 소아과 쪽, 소, 소아 이제 육아 쪽에 쫙 이렇게 분류가 됐는데, 영양, 이유식 막 이쪽 책을 제가 종류별로요, 이렇게 조금씩 시각이 다른 거를 한 개씩 다 골라갖고 책상에 착 놨는데, 거기에 대표 그 키워드가 뭐냐 하면요, 뇌예요, 뇌. 뇌 영양에 좋은, 뇌 발달에 좋은, 뇌밖에 없어. 이거 미친 거지. 아, 미친 거예요. 심리, 응? 그 다음에 그 안정, 뭐 이, 이런 게 더 안 중요해요. 착한 아이로 키우기, <laughs> 뭐 그죠? 정서가 안정된 아이로 키우기, 이런 게 더 중요한데 오로지 뇌밖에 없어. 뇌과학, 뭐 뇌 영양, 와. 그러니까 제가요, 이거 세상이 어느 쪽으로 쏠려 있는지 책만 봐도 알겠더라고. 그래서 이건 진짜 너무 심각하다. 근데 이런 게 키워드가 될 때는 그게 있어야 그 소비자가 선택한다는 얘기잖아. 그러니까 참 암담하기도 하고요. <laughs> 책 쓰는데. 그래서 아, 이거 쓸 때가 아니다 이러고 이제 딱 접었어요. 그게 왜 그렇겠어요? 그걸 많이 어? 먹이면 애가 머리가 더 좋아진다고 착각들을 하시는 거예요. 머리는요, 방해 안 하면 요즘 애들 다 똑똑하고요. <laughs> 우리 아들들 무지하게 똑똑하지만 공부 더럽게 못하고요. 왜냐, 취미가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랬죠. 그래, 우리 집에 공부는 내가 대표로 할게. 너는 놀아라. <laughs> 왜냐, 전 공부 좋아하니까요. 저는 행복하길 바래요. 그래서 각자가 좋은 걸 하자 주의거든요. 그래서 우리 애들 공부 못해도요, 전 별로 슬프거나 불행하지 않아요. 제가 공부하기 바쁘거든요. 전 즐거워요. <laughs> 그래서 전 제가 재밌는 공부하고요. 우리 애들은 각자 딴 거 해요. 그러니까 그러면 됐지. 왜 그렇다고 우리 애들이 머리가 나쁘냐? 나빠서 지 할 일을 못하냐? 전혀 안 그래요. 사람은 하고 싶은 걸 할 때 뇌가 발달해요. 예, 제가 아까 그 뭐 그 비슷한 얘기 이제 한 개 했지만 우리 조카 중에 또 하나가요, 하, 정말 너무 심각한 문제가 있었어요. 학교라고는 정말 가기 싫어하고요. 공부가 문제가 아니라 학교 가는 자체를 싫어요. 부모가 돼가지고 전교 일 등 해라 소리는 못할 망정 졸업장만 받아라 이런 말 하기.